만들어주세요.
오, 또 만들어줘. 응? 응? 엄마, 우리 이주가 잘 만드네.
나쁜데 이거. 자, 하나,
음.
둘, 셋.
어이구, 잘했어. 우와, 오.
찾아다!
<laughs>
할머니!
응? 할머니? 할머니 어디 갔지?
할머니?
응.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어디 갔을까, 할머니?
네?
할머니 어디 갔을까?
우리, 또, 또, 힘들다.
음, 음, 음,
같이, 같이, 세,
음, 음, 음,
두 마리, 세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음. 세 마리.
할아버지, 이거 내 거, 이거 뭔가 땄잖아.
음. 어이구, 잘 쌌네. 엄청 잘 쌌네, 이주가.
이거 나한테 고백하고 있지?
어? 어이구. <laughs>
네가 거짓말하고 나도 그렇게 하면 너도 친구한테 못 나가.
어, 어?
다른 같이도 나가야 돼.
그래?
할아버지 못 나가.
음, 음,
할아버지가 농매라도 가져다가 봐라.
어? 그래요?
할아버지 못 나가.
할아버지 못 나가?
이렇게 계속 붙여놓은 할아버지 될 거야.
음, 어, 할아버지 거기 갇혔어? 응? 할아버지가 못 나가?
내가 여기 들고 있어.
어이구, 고마워. 음,
자,
음, 음.
할아버지, 이거 했잖아.
어,
두고.
아이, 그래. 또 가져.
할아버지, 이거 들. 어?
이것도, 응, 응,
할아버지, 이거한테 줘.
응. 줘, 여기 있죠. 아이고, 여기 있습니다. <laughs> 응?
할아버지에게?
어, 어,
할아버지한테 돈을 너무 알고 있잖아.
어,
할아버지 물고 있잖아.
어, 어,
저리가 미어.
음. 왜 이렇게 할아버지 야단치는 거야? 응?
거짓말.
<laughs> 뭐가 거짓말이야? 응?
네가 너는 누구 할래?
어? 응?
할아버지 이건 먼저.
너 이거 그래, 알았어.
할아버지 이건 내가 꽂아놓은 거야.
응.
같이 해봐.
아이고, 이주가 꽂아놓은 거야.
같이 해봐.
음,
이거 들고 같이 해봐.
음. 그래, 같이 해봐.
네.
알았어.
내려서.
같이 여기 와서. 그래. 요렇게, 아이고, 이렇게 같이 해보라고. 음,
할아버지 이거 들고 있어.
음, 음,
이것도 다, 이것도.
음, 그래.
응? 할아버지 여기 있어.
음, 음, 음,
할아버지 또 있어. 오.
음,
돌아보.
음,
내 아기 털어나다 보라고.
그래.
놀아라고.
음.
당첨 꼬랑. 할아버지한테 녹여라고. 응.